대통령이 걸어간 길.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국가적 참사의 흔적이 아직 남아있는 이 골목에 대통령의 발걸음이 조용히 닿았다.
이월 열두 날에 바람은 멈췄고 조용한 골목 끝에 발걸음 닿았어.
이재명 대통령은 예정에 없던 일정을 소화하며 이태원 참사 현장을 찾았다.
노란 저민방 위복 그가 입었구려.
묵념, 헌화, 상인과의 짧은 대화.
말없이 꽃을 놓고 묵념을 올렸어.
그는 말한다. 다시는 이런 참사가 반복돼선 안 됩니다.
세월호의 눈물 따라 이태원 그 자리엔 사진과 편지 향불 사이 그는 고개를 숙였네. 한 사람은 기억했네, 한 사람은 지나쳤네.
시간을 되돌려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대통령 역시 취임 직후 민생 현장에 나섰다.
묵념이냐 술잔이냐 국민은 알고 있네.
그러나 분위기는 사뭇 달랐다. 한 사람은 국민의 아픔을 찾아가 기억했고 또 한 사람은 국민과 소주 한잔 하고 싶다고 말했다.
걸어간 길 다르구려, 마주본 눈도 다르구려. 같은 자리에 선다 해도 마음은 숨길 수 없네.
대통령의 첫 민생 행보는 단지 일정이 아니라 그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다.
이천이십이 년 봄날 취임한 그 사람은 광장시장 걸으며 소주 한잔하자 했지. 카메라 번쩍일 때 웃으며 말했구려. 국민과 한잔 해야지요 소리 높였었네. 참사는 벌써 있었고 가슴 아픈 사람들 그 눈물 닦을 생각보다 언론 플랜 먼저 했네. 한 사람은 기억했네, 한 사람은 잊었네. 촛불은 꺼지지 않고 국민은 다 보고 있네. 참사 앞에 서는 자와 피하는 자는 달랐어. 정치란 권력 아니고 국민 향한 그 마음이요. 에헤야 디야 대통령이 걷는 길 그 끝에 무엇이 있을꼬? 꽃이냐 술잔이냐. 누가 기억하리, 누가 외치리. 국민은 안다네 그날의 진심을.